네, 오늘은 8월 16일 월요일입니다. 본문은 이사야서 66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이사야서 66장 1절에서 14절까지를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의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아멘. 이제 이사야서 66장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빠르게 그 의미를 살펴보고 또 함께 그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종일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참고로 여러분, 우리가 많은 교훈을 또 한꺼번에 계속 묵상할 필요가 없고요. 하루에 딱 한 구절이라도, 딱 한 말씀이라도 이렇게 온전히 붙들고 그것을 늘어지고 되새김질하고 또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말씀이라도 좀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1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너희가 나를 위해 무슨 집을 짓겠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2절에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 손이 모든 것을 지었다. 자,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떤 건물이나 어떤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할 때 그것이 합당해서 그렇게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성전에 좌정하실 때, 찾아와 주실 때, 임재하실 때 그 약속 때문에, 언약 때문에 임재하시고 법궤 가운데 함께 하시는 거죠. 건물 자체가 하나님을 모실 만한 어떤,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건물이 대단해도 하나님을 모시기에 합당할 수 없다는 거죠. 온 우주, 저 하늘 온 우주도 하나님의 보좌일 뿐이고 땅도, 그 이 땅의 그 모든 것도 주님의 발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님께 무슨 집을 지어 바치겠다고 하느냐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다 하늘이 내 어좌고 땅이 내 발판이다. 내 안식처가 어디 있겠냐라고 물으시죠. 이 말씀 읽는데 요한복음 4장에 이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에 이런 대화 내용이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그러면서 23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그러면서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형식적이고, 형식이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형식도 있어야죠. 그런데 형식에 치우쳐 있고 어떤 위선과 외식과 어떤 형식에 붙들려서 정작 그 안에 하나님을 사랑함과 교제함과 하나님과의 어떤 뜨거운 임재와 깨달음과 어떤 회개와 순종이 없이 그냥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려지는 어떤 성전에서 내가 성전에 내가 밟고 왔다. 성전 마당에 내 발을 밟고 왔다. 의자를 데피고 왔다. 어떤 이런 종교적 의무를 행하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이죠. 성전 건축을 실제로 이제 포로 해방하고 나서 이제 성전 건축을 이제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예루살렘에 다시 복귀해서 포로 귀환해서 성전을 이제 지어야 하는데, 지금 주님은 미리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성전 건축하는 거 참 좋은데 건물 자체, 어떤 형식과 어떤 제사 자체에 붙들리지 말고 그 내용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장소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주님이 장소가 아니라 때가 있다, 때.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진짜 예배 드릴 수 있는 때가 온다. 예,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영과 진리의 예배에 대해서 얘기하시죠. 영과 진리의 예배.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으시는 것은 어떤 종교 행위를 안 빠지고 열심히 하는 것 자체가 아니고요. 어떤 순서를 잘 예배 형식을 잘 갖추는 것, 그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 자체에 붙들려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굳게 의지하고 붙들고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보혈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그렇게 집중되어지는 그런 영적인 예배, 예수 그리스도로 드려지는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어제가 이제 주일이었는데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마다 어떻게 지금 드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온라인 예배로 드리니까 사실은 너무나 어렵다는 생각 들어요. 온라인 예배에 어떤 한계점이 있죠. 자꾸 딴짓하고 집중이 안 되고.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더 아버지 앞에 많은 영적 씨름이 있어야 됩니다. 어르신들이나 또 신앙 있는 우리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말씀을 듣고 예배 드릴 때마다 어떤 마음에 부담을 갖겠죠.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젊은 분들, 그 다음에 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은 참 이제 걱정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과 진리로의 예배가 정말 회복되길 원하고요. 영과 진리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더 가까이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리고 예배 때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 쏟아붓는 그런 예배가 좀 갈망되어지고 좀 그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문제가 참 여기에 있어요. 이런 예배가 없다는 거죠. 주님은 그런 예배자를 찾고 계시는데, 그죠? 예, 주님은 그런 예배자를 여기 보시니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는다고 23절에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런 예배가 자꾸 무너지니까 하나님 임재 없이 그냥 마당만 밟고 가는 예배, 형식적인 예배로 좀 치우치는 것이 아닌가. 이것이 우리의 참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2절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어떤 예배자의 마음을 정확하게 이제 짚어주시는데, 읽어드리면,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돌보시고 굽어 살피시는, 내려다보시는, 찾아와 주시는, 임재해 주시는 그런 예배자는 어떤 예배자냐면 그 마음이 가난하다는 거예요. 가난하다. 그 마음이 가난하다는 건 뭡니까? 철저하게 내 힘과 능력과 내 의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이에요. 마음이 가난하다. 예. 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난 전혀 없습니다. 무능력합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절망하는 그런 마음이 이제 가난한 마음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어지는 게 심령이 통회하며, 그러니까 가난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통회가 되는 거죠. 통회, 아픈 거예요. 예, 마음이 이렇게 산산이 부서진 거죠. 마음이 부서지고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 말씀 앞에 떨게 됩니다. 떤다. 예, 떤다는 것은 두려워한다는 건데, 여러분 조금 우리가 더 묵상을 하면 우리가 언제 떱니까? 이게 공포에 대한 어떤 공포의 떱이 아니고요. 떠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떤다는 것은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정말 어려워하는, 정말 존경하면서도 어려워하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과 이렇게 대화 중에 그가 뭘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뭐 지시를 내렸어요. 그러면 그거를 실수하지 않고 잘 이해해서 그걸 딱 즉각 그것을 이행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참 떨리는 마음으로 대하면서 그 말을 듣겠죠. 뭐 직장이든 사회생활 하면서도요.
근데 하물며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긴장을 가지고 굉장히 집중력을 가지고 그 말씀을 잘 듣고 즉각 이행하려는 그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게 이제 내 말을 듣고 떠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건 사람과 비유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만요. 가끔 이렇게 무슨 말을 하면 말을 잘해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잊어버려요. 예, 까맣게 잊어버려요. 그거 그렇게 하라고 그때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라고 하면은 아, 맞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뭡니까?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시했다기보다는 그걸 이제 중요하게 그렇게 막 거기에 집중하고 막 온 그 목숨을 걸고 거기에 막 마음을 두고 그렇게 안 했다는 거죠. 그냥 이제 그 순간을 잘 넘어간 것 뿐이죠. 사실은 그렇게 인정하진 않을지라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게 여긴 거예요. 예, 정말 자기 어떤 돈에 관련된 아니면 정말 자기 건강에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하면은 그거 뭐 아주 집중해서 절대 손해 안 보려고 그렇게 아주 하겠죠. 근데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 말씀인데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 그 구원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이심을 정말 알고 믿는다면 그 말씀을 떨면서 받겠다 이 말이에요. 받겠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떨지 않고 즉각 반응하지 않고 경청하지 않는 이유는 그냥 네네 그냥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 마음이 가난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돌아봐 주시지 않으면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지 않으면 우리 자녀를, 내 가정을, 내 삶을 하나님이 돌봐 주시지 않으면 아무 대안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이런 가난한 심령, 통회하는 마음이 있을 때 처절하게 말씀 붙들고 그 앞에 떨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이렇게 느낌이 오시고 이해가 되셔야 되는데 혹시 저게 무슨 소린가 싶으면 여러분 아직 그걸 이제 모르는 거죠. 정말 여러분 자녀의 건강 문제, 아픈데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예, 그런 상태가 어때요? 그냥 절망스럽죠. 예, 그냥 너무 마음이 무너지겠죠. 그게 이제 어쩌면 여기 통회하는 마음, 가난한 마음이 비슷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절박함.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반드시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분이 명령을 하시게 되면 그걸 반드시 떨면서 즉각 순종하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이런 가난한 마음으로 통회하는 가슴을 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떨면서 그 말씀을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보시면 하나님이 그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찾으시고 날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것이 떨면서 말씀 받지 않고 가난한 심령이 되지 않은 것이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3절 보면 우리의 문제를 더 노골적으로 말씀하시죠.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게 이제 다른 번역본을 좀 읽어드리면 훨씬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3절을 그러니까 소를 죽여 내게 제물을 바치는 거죠. 하나님께 제물 드린다고 소를 이제 죽인 거예요. 제사를 드린다고, 예배를 드리겠다고. 예배를 잘 드렸어요. 근데 소를 죽여 바치는 그 사람이 사람도 죽이는 거예요. 그 양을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겠다고, 제사 드리겠다고 희생 제물 바치는 자가 개의 목을 꺾어 바칩니다. 그러니까 개도 이렇게 죽여서 제물로 바쳐요. 여기 개는 또 이제 여기 이제 개도 마찬가지고 돼지도 마찬가지고 이게 다 우상 제물이거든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더럽고 가증하게 여기는 게 이제 개, 돼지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예물 이제 제사 드린다고 소도 죽이고 양도 죽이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동시에 우상 숭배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분향하고 하면서 예배를 잘 드린 것처럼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도 동시에 우상을 찬송하고 이렇게 행한다는 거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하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다. 자기 길, 그러니까 자기의 고집, 어떤 욕심을 꺾지 않는 거죠. 자기의 고집을 꺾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그 우상, 그 죄 짓는 것을, 우상 숭배하는 것을 기뻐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형식은 예배 형식이 있다 이 말이에요. 예배 형식, 안 빠지고 예배 드리고 찬송도 부르고 주기도문 하고 다 하는 거예요. 예, 이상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또 아멘 하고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 빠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또 심지어 헌금도 빠짐없이 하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 예, 자기 길을 끊임없이 택하는 거죠. 자기 길을, 자기 욕심의 길, 우상 숭배의 길, 그 죄악의 길을 끊임없이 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혼합 종교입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같이 섬기는. 예배 안 빠지고 드렸으니까 자기는 하나님을 한 번도 떠난 적이 없다라고 착각을 하고 사는 거죠. 내가 직분도 받았겠다, 천국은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엄청난 착각을 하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여기 유혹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기 이제 어떤 악, 재앙 이런 뜻입니다. 나 또한 그들에게 그 악을 주겠다, 심판하겠다, 한마디로 내가 괴롭히기로 내가 선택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유혹하기로 내가 선택했다 이 말은 내가 사정없이 괴롭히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끌어들이기로 내가 했다. 재앙이 임하게 된다는 거죠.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한 자가 없으며, 예, 하나님 마음이 잘 드러나죠. 끊임없이 혼합 종교 버리고 우상 숭배 버리고 예배 형식은 잘 하는데 그 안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지도 않고 애통하는 마음도 없고 그렇게 끊임없이 죄악을 향해 우상 숭배를 향해 그렇게 양다리 걸치면서 그때 하나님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 설교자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돌아와라, 회개해라. 오늘 이 시간에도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불러도 대답 없는, 대답이 없는 거죠. 대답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말로만 아멘 아멘 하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않는 것을 날마다 택하였습니다. 예, 이제 부모가 돼서 이제 자식한테 이렇게 뭘 얘기해요. 뭐 아무개야 뭐 이렇게 해라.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대꾸도 안 할 때 있죠. 사춘기 자녀들. 예, 저도 지금 이제 큰애가 사춘기가 와가지고 아니 불러도 이제 대답을 안 하는 거죠. 예. 이게 뭡니까? 이제 물론 이제 좀 비유가 좀 그렇긴 하지만은 반응하지 않는 것은 그 권위자에 대한 그 무시함이죠. 무시함. 우리의 진짜 주인 되시고 우리의 권위자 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정말 확신한다면 그 작은 사인에도 민첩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응하지 않는 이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나의 권위자로 정말 모시고 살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예, 여러분 이제 자녀를 키우다 보면 손만 들어도 그냥 기겁을 하고 그냥 거의 기절하는 자녀들이 있고 그냥 매를 버는 자녀가 있어요. 맞아도 막 끝까지 막 눈을 부릅뜨고 막 째려보고 노려보고 한 대 맞고 두 대 맞는 자녀가 있죠. 여러분은 어떤 자녀입니까? 한 대 맞고 두 대 맞으면서 세 대 맞으면서 쫙 째려보고 노려보고 고집을 꺾지 않고 그렇게 버티는 자녀입니까? 아니면 손만 들어도 그냥 자지러지면서 그냥 거의 반쯤 기절해 있는 자녀입니까? 후자가 훨씬 복됩니다. 예, 고집 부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할 걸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작은 사인에도 그냥 죽겠다고 하면서 돌이키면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훨씬 복받습니다. 자존심 세울 거 없습니다.
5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예, 오늘 같은 말씀 반복되죠. 떠는 것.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거기에 집중하는 거죠. 경청하는 거죠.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예, 반응할지어다. 반응해라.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떨고 순종하는데 가까이 있는 형제는 가까이 있는 거잖아요. 가까이 있는 이웃, 가까이 있는 지체들이, 형제들이, 가까이 있는 친구들이 그런 모습을 미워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떨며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낸다. 여러 가지 피해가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조롱하면서 빈정대면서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사 은혜를 주셔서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한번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줘 봐라. 그래서 너가 정말 행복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는 거 한번 보여줘 봐라 하면서 빈정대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그 빈정대는 그 대적들이 오히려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6절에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예, 이제 떠드는 소리는 이제 전쟁하는 소리예요. 막 이제 대적들이 사방에서 우겨싸가지고 밖에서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막 떠들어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는 목소리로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대적들이 막 들이닥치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이제 임재하시고 또 대신 싸우시는, 원수를 갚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7절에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다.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진통이 있기도 전에 그냥 애를 순풍순풍 낳는 거죠. 이 말은 이제 예루살렘이 놀랍게 이제 번성하고 이제 교회가 이제 앞으로 놀랍게 부흥하게 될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이를 들은 자가 누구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느냐? 여러분, 나라가 어떻게 하루에 생기겠습니까? 그죠? 어떻게 진통도 안 하고 애를 낳겠습니까? 이제 물론 오늘날 이제 수술도 하고 하지만은 이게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에요. 이런 일들은 하루아침에 나라가 생기고 어떻게 어찌 한순간에 애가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로 아주 강권적인 은혜로 그렇게 예루살렘을 놀랍게 회복시키고 일으키시고 부흥시킬 것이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놀랍게 부흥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초자연적으로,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이해가 안 될 만큼 그렇게 놀랍게 순식간에 이렇게 부흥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도 할 것이고 해산하게 하는 이가 어찌 태를 닫겠느냐. 이 말은 아이를 갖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으니까 해산도 할 것이다. 해산도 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9절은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렇게 이런 모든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다. 생명도 주시니까 해산하게도 하지 않겠느냐. 어찌 그 은혜의 문을 닫겠느냐. 순적하게 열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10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 이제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강권적인 개입 그리고 놀라운, 그냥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주권적인 어떤 부흥의 역사가 있을 테니까 기뻐하라는 거죠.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슬퍼했던 너희들도 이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통해서 기뻐해라. 기뻐하라. 젖을 빤다는 것은 이제 어떤 이제 풍요를 상징하거든요. 풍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 기쁨, 그 풍요를 이제 빨면서 누리면서 그 위로를 누리라는 거예요. 풍성하게 누리라는 거죠. 하나님 주신 놀라운 복을, 젖은 이제 복을 상징하는 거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평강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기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이 말은 이제 연한 풀, 이제 생명력이 넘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력이 넘치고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와 풍요가 가득할 것이다. 그러니 기뻐해라. 그리고 오히려 너를 대적했던 그 원수들은 하나님의 그 진노의 손에 붙들려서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제가 앞부분을 너무 길게 해가지고 좀 오늘 시간이 좀 많이 갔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가 있죠. 여기 2절이죠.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을 돌보리라. 그 자녀를 내가 돌보리라. 그 가정을 내가 돌보리라. 오늘 이 한 말씀만 마음에 좀 붙들고 순종하더라도요, 놀라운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3절처럼 종교적인 행위를 계속 하시고 계시고 직분자라 하실지라도 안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두렵고 떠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고 즉각 즉각 그냥 손만 들어도 반응할 수 있는, 하나님이 손만 드셔도 작은 사인에도 반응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작은 사인에 한번 반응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정말 작은 말씀이라도 작은 사인이어도 그 앞에 듣고 떠는 자가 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돌보시는 가정, 돌보시는 우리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